윤희, 귀여운 모자 쓰고 어디 가요? 귀여운 모자 쓰고 어디 가요? 오늘 할로윈 장식을 보러 가야겠는데? 가자. <laughs> 모자가 너무 귀여운데 단점이 고민형이 아빠를 때리네. 이거 아프겠다. 윤희 어디 가요? 다시 씌워줘요.
이 바닥을 왜 이렇게 보는 거야?
바닥에 뭐 있는데? 까꿍! 차에 가서 양말 신자.
야.
신세계 아울렛에 왔습니다. 안녕! 윤희야. <laughs> 야, 곰돌이 너무 귀여워. 사람이 너무 많다. 어, 너무 돌돌거린다. 너무 돌돌거려. 엄마? 어이, 그랬어?
오늘도 이윤이는 기저귀를 교체한다. 오,
장식이 생각보다.
저, 어, 저 많다. 뭐 많이 한다.
윤희야, 그랬어?
이야, 예쁘다, 여기 거리가.
이야. 아니, 근데 이 시간에 오길 잘한 것 같아.
꾸민, 꾸민 거는 할로윈인데, 할로윈이랑 관계없는 <laughs> 물품들이야.
어. 우리 윤희 좀만 크면 저런 거 다 사달라 그럴걸? 가방이 귀엽네. 사람 구경 많이 하네. 배고프다. 배고프지?
어.
뭐 먹고 싶다 했지?
입에 넣을 수 있는 거 다 넣고 싶은데.
<laughs> 저기 입구. 테이스트 빌리지. 어, 그럼.
안 나온다.
안 나와? 어, 참나. 아, 자세가 건방지시네? <laughs> 다리를 이렇게 놓고 앉아야지. 이제 의자도 잘 앉아있고 다 컸네. <laughs> 불고기 떠먹는 피자.
<laughs>
밥 먹고 나오니까 분위기가 다르네. 할로윈!
와, 사진 많이 찍네, 사람.
어, 윤희 신나?
<laughs> 신났어.
윤희야, 호박 신기하지? 호박? 저 호박 봐. 앞에 또 있네. 아구 신기해.
저거 봐. 귀신 있어, 귀신.
어머, 좋다. 윤희야, 좋다.
우와.
윤희야, 윤희. 저 뒤에 애들 있네.
오, 차 온다, 차 온다, 차 온다.
가방을 먼저 꺼내. 뻗었대.
어.